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잼민입니다. 자, 오늘 두 번 뵙네요. 자, 오늘은 저번에 약속대로 저번에 약속대로 약속대로 페이, 스프런키 페이즈 포를 진행할 겁니다. 자, 오렌부터 꺼내볼게요. 이건 저도 처음 합니다. 페이즈 쓰리는 봤어도. 이렇게 이렇게 여기 눈알이 비치기도 하고 여기 머리가 박혀있기도 하고 뭐 대부분 얘는 턱이 우아크스처럼 됐고 얘 눈이 잘려있고 아니 눈 피눈물 흘리고 있고 이런데 이게 아예 안 보이네요. 자, 일단 예, 오렌 지금 여기 이빨이 딱딱거리면서 연주를 하네요. 자, 그럼 레디 이사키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클루커 외형은 똑같은데 더 이상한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펌볼 타, 투, 타, 투, 타, 투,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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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이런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가만히 있는데. 자, 그 다음은 비네리아죠. 이제 눈알이 한 개가 됐어. 눈알이 눈알을 먹어서 커진 거 아닐까요? 살짝씩 제 얼굴이 비치긴 하는데 마스크 쓰고 있어서 괜찮습니다. 아, 더 말고. 자, 다음은 그레이죠. 어, 여기가 꽂, 꽂혔습니다. 뭔 칼이. 자, 그리고 프로드. 이것도 숨 쉬는 것 같죠? 하는 아래로 내려갔다 위로 갔다를 반복하면서 연주를 합니다. 아이콘이 뭔 아이콘인지 모르겠어. 어, 가늘게. 눈이 번쩍번쩍거립니다. 이거 너 핸드폰 많이 하지 마라 이거. 예, 여러분 핸드폰 많이 하면 안 됩니다. 얘처럼 됩니다. 이렇게. 네. 그리고 오아크스 살짝씩 보입니다. 오, 뭔가 음산해. 신기한 그런 소리죠. 마법의 숲 같은 데 들어갔을 때 나는 소리 이런 게 나는군요. 자, 스카이.
띵띵띵띵 띵띵띵띵. 고개를 아래로 위로 하면서 glitch까지 발생하면서 기괴해졌습니다. 연출합니다. 자, 이제 미스터 선. 나무가 됐어. 아, 아니구나. 눈눈 이런 소리를 내면서 다음은 더플이죠. 아, 속도를 못 따라갔네. 더플 상당히 무서운 애죠. 자, 그러면 지우고 미스터 트리 똑같네. 오. 좀 더 이상한 소리로 바뀌었습니다. 뭐가 다 이상한데 진짜. 자, 사이먼, 사이먼을 뜬, 뜬, 뚜두두둔. 페이즈 쓰리랑은 노래 비트가 똑같은데 비트가 좀 더 느려졌군요. 자, 얘는 터너 똑같은데? 비트도 거의 비슷하죠? 비트도 거의 비슷하고. 오! 미스터 폰컴퓨터 오류인가요? 똥컴이네, 똥컴. 똥컴. 자, 똥컴 들어가고, 예, 웬다. 웬다가 자살을 했습니다. 위에 뚫린 구멍은 터너한테 맞은 건가? 그래서 터너가 웬다를 이렇게 만든 건가? 아니, 웬다가 터너를 그렇게 만든 건가? 좀 스토리가 담겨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건 내 소리고. 핑키. 똑같은데? 비트도 뭐 거의 그렇죠? 심장은 뭐야, 심장이 왜 저렇게 했냐. 자, 비트는 이렇고요. 자, 제빈. 오, 제빈. 제빈 망토를 벗었습니다. 페이즈 사에선. 아직까지 아무 외형도 가, 아무 이상도 없죠. 얘 혼자만 그렇게 있습니다. 자, 아니, 마지막 블랙. 여기에는 게으름이라고 써있는데 좀 더 기괴하게 바뀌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합창단을 해보겠습니다.
됐다. 시작! 자, 다시 지우고. 아이, 오늘도 안 먹네, 이게. 자, 그러면은 두 번째 합참단. 됐다. 엄청 빠르죠, 텐션. 사랑해주세요. 이번에는 댓글 달 수 있게 아동용 안 하는 걸로 할 거니까 해주세요, 댓글 좀. 댓글 보니까 또 재밌어. 네, 합참단은 네, 쓰레기 같고. 자, 통화부터. 아, 가끔. 자, 블랙도 그냥 꺼내보죠. 오. 네, 이렇게 비트를 맞췄고요. 위에 뭐가 있죠, 여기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윗. 네, 어쩌고? 그쵸? 그래. 뭐가 없어요? 예, 이거는? 이거, 오! 어, 이러니까 좀 밝네요. 네, 하지만 블루로 하면, 어? 오! 오, 어, 난 없구나. 하지만 공포를 하기 위해서는 하얀색 말고 검은색으로 해야죠. 자, 그러면은 다음에는 이 무서운 스프런키 영상 말고 제가 또 다른 영상들을 찍어올 겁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 만나요. 다음에는 힐링 영상으로 안녕. 쿠키 영상 있어요. 오늘의 쿠키 영상. 그런데 뭘로 하지?